자, 여러분 죄송합니다. 무오 하다가 끊어져 버렸습니다. 자, 무오일주. 자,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경자년, 자, 신축년, 자, 지나갈 때, 자, 특히나, 어, 올해 경자년 조심해야 되는 일주, 자, 다섯 가지. 자, 무오년, 아, 무오일주 한번 해보겠습니다. 무오, 무오일주를 하다가 끊어졌습니다. 자, 무오일주는, 자, 보면은 여기 무오일주입니다. 무오일주는, 자, 오화가 정인입니다. 인성이죠. 자, 인성은 주로, 어, 어떤 문제를 일으킬 수 있냐면, 내가 어떤 계약을 할 때, 자, 그 계약이 어떤 잘못된다든지 아니면은 계약이 이루어질 듯 하면서 뭔가, 어, 마지막에 문제를 일으킨다든지, 자, 어떤 이 계약으로 인한, 어, 문제가 일어나지 않을까, 자, 그런 어떤, 어, 시기인 것, 시기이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음, 경오입니다. 경오. 자, 경오는, 자, 오화 자체가 정관입니다. 정관. 자, 정관이라는 것은 나를 극하는 존재. 자, 여자한테는 남편, 자, 남편으로 인한 어떤 문제, 또는 직장도 되니까 직장으로 인한 어떤, 어, 문제들, 자, 이런 것을 생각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특히나 오화가, 어, 좋은 용신 역할을 하고 있을 때, 자, 올해 이천이십 년 경자년에 이 오화를 충을 하기 때문에 어떤 변화가, 어, 일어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그 변화는, 자, 어, 일주별로 다릅니다. 오화라도. 그래서 경오는 지금, 어, 정관이라는 관이기 때문에 정신적으로 뭔가 내가 골치 아픈 일이 생길 수 있고, 또는 남편으로 인해서, 어, 또는 남자는, 어, 자식으로 인한 어떤 문제들, 어, 또는 어떤 직장 생활 내에서 어떤 이직이나 변동이나 뭔가 내가 원하지 않는, 자, 그런 어떤 방향으로 뭐 이직이 된다든지 아니면 직장에서 내가 나오게 된다든지, 자, 어떤 이런 어떤 일이 벌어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마지막에 임오일주 같은 경우에는, 자, 오화가, 어, 정재에 들어갑니다. 자, 돈도 되고 남자 입장에서 여자도 됩니다. 자, 그렇게 생각했을 때, 자, 이 오화가 어떤, 어, 변화를 일으킨다. 자, 그랬을 때는 뭐 여자로 인한 문제, 여자로 인한 어떤 구설수, 자, 이런 문제가 생길 수 있고, 또는 내 아내로 인한 어떤 문제가 발생돼서 내가 머리 아픈 일을 겪을 수도 있다. 또는 이게 어떤 금전적인 일이 잘못돼서 내가 어떤 고통을 겪을 수 있다. 자, 이렇게도 뭐 여러 가지 다양하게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올해 어, 경자년 굉장히 초반부터 많이 힘듭니다. 자, 초반에 지금 뭐 거의 진을 빼고 있다 보니까 아, 경자년 한 해, 자, 십이월까지 딱 보이기도 보입니다. 아, 올 한 해는 정말 힘들게 뭔가 흘러갈 것 같다라는 느낌이 딱 들고 있죠. 자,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내년 신축년입니다. 신축, 신축년 또한 자, 축이라는 축토가 자, 진술축미 고지에 들어갑니다. 자, 모든 것을 가두는 거죠. 자, 이천이십 년도에 지금 모든 일들이 이제 밖으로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눈에 띄게 드러나고, 자, 이천이십일 년도 신축년에는 그 드러난 어떤 일들이, 사건들이 자, 결과를 맞이한다라는 거죠. 예를 들면 내가 부동산을 무리하게 투자를 해서 지금 수많은 내가 어떤, 어, 대출을 받았는데, 자, 내가 이거를 견디고 견디고 견디다가 드디어 이제 내년 신축년이 되면은 그걸 내가 어, 못 견디고 내놓는다든지, 자, 이런 식으로 어떤 결과가 일어난다라는 거죠. 자, 경자년은 이제 그 어떤 내가 잘못된 것들이 이제 안에 숨어있던 것들이 밖으로 다 드러나는 시기라고 하면, 자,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은 자, 그 잘못된 것, 드러난 것이 이제는 결과를 맞이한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아무쪼록 여러분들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굉장히 조용하게 어, 뭔가를 발산을 하는 시기는 절대로 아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고, 자, 이 해자축이라는 이 시기는 수성의 시기입니다. 뿌리의 시기고 어둠의 시기입니다. 자, 어두운 시간에 어떤 것을, 어, 변화를 일으키고 변동을 일으키고 뭔가를 실천하고, 자, 이런 시기는 아닙니다. 자, 어둠의 시기는 자, 우리 인간으로 치면 자, 밤입니다. 밤의 시간에는 주로 무엇을 합니까? 휴식을 취하고, 어, 내일 무엇을 해야 될지 계획을 잡고, 자, 그런 식으로 편안하게, 어, 안으로 잦아드는, 자, 그런 어떤 시간대입니다. 자, 이런 시간대에 지금 뭔가를 내가, 어, 크게 변화 변동을 준다든지 아니면 뭔가 내가 한번 벌려본다든지, 자, 이런 것은 특히나 많이 자제를 하시는 게 참으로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아무쪼록 힘든 시기, 어, 현명하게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온이었습니다.